자, 오랜만에 돌아온 라디오스테이지 정재원입니다. 시원하지만 쓸쓸한 계절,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추가 팔월 칠일 수요일에 있었는데요. 그날이 저희의 개학일이기도 했습니다. 이 주 정도의 짧은 방학 동안 모두들 한층 더 성장했기를 바라겠습니다. 물론 성장하지 못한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지금 누구나 힘들어하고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헬렌 켈러님이 말하시길, 행복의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 그러나 종종 닫힌 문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우리를 향해 열린 문을 보지 못하게 된다. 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문이 닫힌 것 같더라도 또 다른 문이 열릴 테니 여러분들의 행복은 멀지 않은 곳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조금 더 넓은 시야로 한번 세상을 다시 바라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라디오스테이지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연과 함께 은우 씨를 불러보았는데요. 조은우 씨는 라디오스테이지 일 화부터 함께 진행을 해주신 분이었어요. 그럼 어떤 사연일지 한번 들어봅시다.
저는 평범한 고등학교 일 학년생입니다. 저는 평소에 만우절을 조용히 보내는 편인데 그래서 이번 연도도 꽤 큰 장난을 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에게는 친한 여사친 한 명 있는데 그 여사친한테 만우절 고백 장난을 하기로 했어요. 만우절 당일날 저는 평소처럼 카톡을 했죠. 그러나 그날 여사친은 화가 나 있는 상태라서 장난칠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화가 풀릴 때까지 조심히 카톡을 하며 기회를 봤죠. 화가 다 풀릴 쯤에는 저는 기회를 잡고 장난이라며 고백을 했어요. 그러나 여사친은 눈치가 빠른 편인지 금방 장난이란 것을 알아챘죠. 금방 장난이라는 것이 들통났지만 만우절 때 큰 장난을 쳐봐서 기분이 좋았던 날이었습니다. 정재원 씨는 이에 어떻게 생각하시죠?
매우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정재원 군은 이제 연애에 관해서는 진심인 편이라 이제 이런 장난, 장난 고백 같은 경우에는 좀 안 좋은 편이 있죠.
자, 그래도 사연이라고 보내드렸으니까 좀 진지하게 솔루션 하나 드려보세요.
알겠습니다. 진지한 솔루션.
근데 솔루션이랄 게 뭐 없는데요. 얘가 그 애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장난친 내용인데 뭐 재밌었겠네요.
딱히 풀 사연이 많이 모집되지 않았어요. 요즘 라디오 스테이지가 하지 않아서. 그래서 아무거나 열심히 해왔긴 했는데 다음에는 더 발전된 모습으로 다음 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곧 있으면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잖아요. 광복절의 전날인 팔월 십사일 날 말복이 있을 예정이라니까 말복에 가족들과 함께 다 같이 삼계탕을 먹으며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팔월 십오일에는 광복을 맞이해서 그냥 쉬는 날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네, 독립운동가 분들에 대해서 좀 마음을 가지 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라디오 스테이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을 하게 된 정재원,
에베베베. 여러분 다음에 봅시다. 에베베베.
지금까지 진행을 하게 된 정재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조누.
이상입니다.